상특 구만 원이에요. 여기 중 사만 오천 원이고요. 단양 마늘인데요. 오, 굉장히 큰 마늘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 여기 아까 황토라고 하셨는데 진짜 황토예요.
온과 맛도 좋은데 해야지 달고 맛있지, 나쁜 땅에는 마늘이 더 맛이 없어.
아,
마늘짜리가 이거 이거 이제 이거 이거 봐. 속이 좋아, 속이.
그러니까요.
벌 마늘 한 개도 없어. 속이 너무 좋아요.
또,
이게, 이게 하나에다가 다섯 손가락 들어가, 다섯 손가락 들어가, 다섯 손가락.
이게 커도 쪽이 많지 않아요. 예, 이 쪽이 이래 커도 쪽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여덟 개요.
예, 올해 그리고 벌마늘이 예, 별로 많지 않아요.
예. 아, 벌마늘이 많이 안 생겼어요?
예, 예, 올해 그래도 벌마늘이 많이 안 생겼어요.
아주 작은 건 한 접에 만 오천 원도 하네요.
예, 예. 예, 요,
그렇게 작지도 않은데요.
지금 요 정도, 여기, 저기, 여기 한, 한 이 킬로그램 가까이 조금 안 되게 나가. 여기 한 망이.
백 개 한 접이요. 와, 백 개 한 접. 요건 얼마짜리예요, 그럼? 아, 여기 있네요. 한 접에 팔만 오천 원이요? 아이고, 마늘 구경하십니다. 요거 좀 찍어도 돼요? 예, 전시하시네요. 아주 야무져 보여요. 단양 마늘 맛이 어때요?
가서 봐.
와, 한 접에 삼만 원이요?
야, 여기 이제 오십 개야. 그러니까 이거 하나가 만 오천 원이야.
아, 요거 하나에 만 오천 원이요? 오십 개에?
아, 이게, 어, 그러니까 이게 오십 개니까 이 두 단이 한 접이라고. 그러니까 만 오천 원이라고.
예. 오, 마늘 좋으네요. 크기도 큰데요?
아니, 다른 집에 가서 못 사.
칠만 원짜리 마늘이에요?
또 싸게 줬구만. 또 확 나가는 거 뭐.
와, 많이 사가시네요.
간장이나 고추장 속박이용으로 많이 쓰고, 그다음 삼겹살 먹을 적에 한 번만 뒤집어서 바로 먹을 수 있는 마늘.
예. 네. 예.
예, 그 많이 나가요.
요거 지금,
이게 이제 중, 중자 마늘이 이제 대중소 했을 적에 대, 대자가 있고, 대자는 지금, 어, 한 오십 접 과자가 다 팔았고, 한 접에 오만 원짜리는 그건 다 팔았고, 요건 이제 중자, 소자, 고담, 고다마 이래, 이래.
예. 아, 그러면 요건 종자용으로 적합하다 그랬는데 왜 종자용으로 적합할까요?
통상적으로. 네. 이게 이제 따가지고 이쪽이 종자하기에 가장 적합한, 어, 쪽이다. 그래서 종자용이라 많이 합니다.
아, 크기.
네, 크기.
아, 크기가요.
마늘은 종자로 크기가 너무 커도 안 좋고 너무 자라도 안 좋고 적당한 크기가 제일 좋지. 이게 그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사이즈가 적당하게 까먹기 좋고.
예.
네.
이건 간장, 고추장 속박이용, 간장 절임용.
네. 아, 야무져 보이는데요?
네.
<laughs>
원래 이게 토종 밤마늘이래 가지고 밤마늘도 단단하고 요건 저장성이 가장 좋아요.
예.
내년 이월 달까지도 안 꺼지고 먹을 수 있는 마늘이 이거예요. 그 다음 육질이 단단하다는 거. 음. 그거 맛, 맛과 향이 좋다는 거. 이 차이죠.
예.
예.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예.
되게 크게 잘 키우셨어요. 저렇게 제일 큰 건 얼마예요? 이렇게 제일 큰 거?
여기 지금 단양마늘 축제에서 제일 예, 가격이 비싸게 나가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요?
예.
제일 비싼 거예요?
예.
저 좀 한번 만져봐도 돼요? 크기 좀?
만져보세요.
<laughs> 야, 이게 제일 큰 거래요. 근데 진짜 요거는 십삼만 원이에요. 이 단양 축제에서 제일 큰 마늘이라고 하시네요. 이야. 오, 서리태도 나왔네요. 아주 크고 좋은데요, 서리태가. 아, 취나물 고사리 같은 것도 팔으시네요. 예. 여기 단양 마늘 맛이 어때요?
뒷맛이 달아요. 알싸한 맛이 처음에는 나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계속 입에다 품고 있으면은 나중에는 달달한 맛이 나와요. 구워서 먹잖아요.
예.
근데 생마늘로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생걸로.
아,
그, 그 맛에 다들 먹는데.
단양 마늘이 맛있는 뭐 비결이 있을까요?
비결? 글쎄. <laughs> 비결은, 비결은 여기 토질.
토질이요?
예, 토질이 요 열매를 만나게 한대요. 과일도 그 맛이 나고, 과일도 단단한 맛이 나고, 또 마늘이 단단한 이유가 여기 토질로 인해서 그렇게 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아, 그럼 이 마늘이 몇 쪽이에요?
쪽수로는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게 마늘의 형태에 따라서 쪽수가 더 나올 수도 있고 덜 나올 수도 있는데 보통 다섯, 여섯 쪽.
네.
육 쪽은 아닌데 육 쪽도 있고 여덟 쪽도 있고 네 쪽도 있고 쪽수로는 따질 수가 없는데 마늘을 보시면은 지금도 저렇게 커도 네 쪽, 다섯 쪽.
예. 예. 이게 이름이 뭐예요?
이게 마늘쫑.
쫑이요?
예, 마늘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걸 이제 밭에다 심어, 올해.
네.
가을에 심으면은 내년에 이렇게 통마늘이 돼. 신기하죠.
네.
그걸 캐가지고 또 밭에다 심으면 저렇게 굵은 마늘이 돼요. 큰 마늘이.
아,
그리고 마늘이 아주 야물고 맛도 더 좋고.
네.
마늘 쫑다리.
쫑다리요? 마늘 쫑다리요?
음.
<laughs> 처음 들어봐요.
이거 짱아리, 마늘종 우에 이게 통마늘. 그러니까 마늘 장아지에서 씨를 제- 채취해가지고, 어, 이제 그 시- 파종을 해가지고 통마늘을 만들어가지고, 그게 외통마늘이거든요.
예.
그걸 이제 종자를 한 거래요.
예.
아, 그럼 이게 단양 마늘이 한 몇 쪽 돼요?
아, 지금 이런 건 한, 한 일곱, 여덟 쪽, 뭐, 많으면 한 열 쪽까지도 돼요. 이게.
아, 많으면 열 쪽까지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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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있다고 하는 그 단양 마늘 비결은?
단양 마늘이 좀 달고 이게 매우면서 단맛이 나요. 잡숴보시면 특징이요 이게.
매우면서.
예. 황토 토종 마늘이다 보죠. 황토. 어, 어.
황토 토종 마늘이요?
단양 황토 토종 마늘.
예. 와, 큰 마늘도 잘 됐고 작은 마늘도 이렇게 예쁘게 다 묶어 놓으셨네요.
예, 예.
어, 단양 마늘 이거 특징이 뭐예요?
시겁거나 아리거나 절대 안 그래. 고소해요. 끝맛이. 달콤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맛으로 팔지 크기로 안 팔아요.
예.
백 개에 만 원짜리.
아, 요건 백 개에 만 원이요? 육만 오천 원이요.
최고 큰 거야, 토종은. 더 이상 안 크고. 그 다음 저거 오만 원짜리 거기 있고, 사만 원.
예. <laughs> 이거 단양 마늘 맛이 어때요?
예. 단양 마늘이요. 단단하고 맛이 맛있어요. 달콤한 게 애리지가 않아요.
애리지 않고 달콤해요?
예, 예.
오, 비결이 뭐예요?
미열이 토질로 가지요. 토질로. 단양 땅이 석회석이 많아가지고 그 마늘에 적합한 그 땅 영양분이 많아요.
네. 아, 영양분이 많아요, 땅에.
예, 예. 요 단양 마늘 잡숫던 분들은 다른 데 마늘 잡숴보면 맛이 없다고 그래요.
예.
요 마늘이 맛있어.
아, 네. 단양 마늘 좋은 점 특징이 뭐예요, 그러면?
아, 여기 석회암지대라서 마늘이 단단해요. 아주. 이게 저장성이 강해요, 여기는. 그리고 보통 이 그 정도면은 일곱 쪽도 되고 이러는데 이거 거의 다 육쪽이 많아요, 육쪽이.
네. 예.
단양은 거의 석회암지대 이래요.
아, 석회암 지역이어서 마늘이 단단한 거예요?
예, 예.
추운 날 심어서 땅 속에서 싹을 해서 그 다음에 싹이 나요.
네.
그리고 하지에 캐.
예.
그러니까 이제 오래 보관되고 저장성이 좋다 이거예요.
예. 네.
이게 크게 보면 난지형, 한지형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
난지형의 씨앗, 난지형의 마늘 종자는 홍콩 마늘, 스페인 마늘, 인도네시아 마늘인데 요즘 인도네시아 마늘은 안 나오고 스페인 마늘 많이 해요.
예.
왜냐하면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한지형 마늘은 좀 비싸다.
예.
음. 마늘을 재배하려면 석회를 일부러 뿌려줘야 돼, 다른 데는.
예.
근데 여기는 마, 석회가 다 있어요. 석회암지대라서.
여기는 석회 뿌릴 일이 없죠, 뭐. 석회암지대니까.
그러니까 다른 데 석회를 꼭 뿌려야 된다니까.
예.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 단양 분들이 또 마늘 농사를 하실 거잖아요.
예. 예.
종자로 제일 선호하시는 게 어떤 거예요?
종자를 제일 선호하는 거는 그, 저, 한지형 단산이죠.
한지형 단산.
어, 지금 여기 막 있는 게 있는데요. 단양 마늘이 있는데 이게 한, 이게 단산이에요?
아, 지금 거기,
김동민 씨.
예, 저 지금 축제장에 와 있거든요.
김정민 씨 하는
예, 축제장에 나와 있는 지금 마늘은요,
예.
정선 마늘이요.
아, 단양종이 있고, 단산종이, 단산종이 있고 그래요.
정선에서 온 거.
아, 그러면 이게 단산종인지 단양종인지는 또 좀 구별해야 되겠네요.
어,
구별하기 힘들어요.
힘들어요.
예.
예. 단산종은 쪽이 몇 쪽 나와요?
단산종은 쪽이 보통 예, 육 쪽, 오 쪽이에요.
오 쪽이요?
오 쪽, 육 쪽.
오 쪽, 육 쪽.
예, 커봐야, 크면은 뭐 육 쪽 이렇게 칠, 십 쪽까지도 나오는 게 있는데 크면은.
그러면, 예. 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저 구경 잘하고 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아니, 너무, 너무 전문적으로 부르니까 이거 뭐.
예.
네.